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입니다. 혹시 불닭볶음면이나 엽기떡볶이처럼 매운 음식 좋아하시나요? 아, 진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입에 막 침이 고이는 것 같은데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음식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매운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분들은 물론이고 맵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까지 열광할 만한 곳이 있다고 해서 방문해 봤는데요. 바로 더현대서울 지하 일 층에서 진행되고 있는 주먹감자라면 팝업 스토어입니다. 라면 이름이 주먹감자요? 이름도 되게 독특한데 패키지 디자인까지 일반 라면과 다르죠. 바로 루픽과 오뚜기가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이천수 선수와 협업해서 만든 굿즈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인데요. 에? 여기서 이천수 선수가 왜 나와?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지난 이천구 년 이천수 선수가 전남 드래곤즈와 에프씨 서울 경기에서 자신이 넣은 골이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자 심판에게 주먹감자를 날렸고 결국 레드카드를 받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이를 반성한 동시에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주먹감자 라면으로 다 날려버리라는 의미를 담아 제작됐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독특한 패키지와 화끈한 매운맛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주먹감자 라면이 짠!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번 신제품 출시를 기념해서 단독 팝업 스토어를 연 건데요. 이렇게 주먹감자 라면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만 팝업을 즐기고 또 제품을 맛보려니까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디씨즈서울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마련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주먹감자라면 팝업 스토어는 외관에서부터 약간 무서움이 느껴질 정도로 온통 빨간색으로 뒤덮인 모습인데요. No stress 컨셉으로 기획된 만큼 내부는 각기 다른 네 개 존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옐로 제품 출시를 기념해서 진행되는 팝업 스토어이기 때문에 오리지널 제품은 물론이고 이 옐로 신제품까지 국내에서 최초로 팝업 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살짝 알아보기로는 감자 원물이 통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보다는 살짝 덜 맵다고 하는데 과연 사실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팝업스토어 근처에 딱 오자마자 매운 냄새가 솔솔 풍겨서 딱 봤더니 들어오자마자 스낵존이 보이더라고요. 주먹감자라면 스프를 이용해서 나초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과연 얼마나 매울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먹어봐야 되지 않아요?
어! 여러분, 제가 아, 그래도 라면 스프로 만든 나초인데 그 얼마나 맵겠지 약간 방심했거든요?
매운맛을 나타낼 때 보통 스코빌이라는 단어를 쓴대요. 근데 불닭볶음면이 사천에서 사천오백 정도의 스코빌이라고 합니다. 주먹감자 라면은 만 스코빌 정도라고 하거든요. 왜 그 정도가 되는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겨우 라면 스프인데도 이 정도로 매우면 와. 그런데 이 펀치 나초칩이 팝업 스토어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스낵이라고 해요. 매운 걸 너무 좋아한다거나 아니면 이 팝업 스토어에 방문하실 예정이 있는 분들은 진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진짜 불닭도 못 먹거든요.
큰일 났다. 아, 근데 맵다. 와, 진짜 매운맛을 정말 참을 수가 없어서 몸이라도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 팝업스토어에 오자마자
와, 침 고여서 멘트도 못하겠어.
두더지 잡기랑 펀치 기계가 왜 있는지 진짜 이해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좀 매운맛이 진정이 되고 나니까 이제서야 팝업스토어에 있는 예쁜 굿즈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러그부터 시작해서 그립톡, 점보 스티커, 정말 다양한 굿즈들이 마련이 돼 있는데요. 저는 이 얼음 트레이를 꼭 구입해 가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홈카페로 이렇게 음료를 예쁘게 만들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주먹감자 얼음 트레이를 활용을 하면 나만의 인스타 감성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팝업스토어 한정으로 오리지널 제품 네 개와 신제품으로 출시된 옐로 제품 네 개가 들어있는 이 패키지 제품도 구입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로봇팔이 원하는 글자를 패키지 앞면에다가 새겨준다고도 하더라고요. 에스엔에스 인증에만 참여하면은 이렇게 예쁜 기념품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보세요. 매워서 더 맛있는 나초도 먹고 두더지도 잡고 펀치기계도 하다 보니까 정말 스트레스가 싹 다 날아간 것 같은데요. 더현대서울 지하 일 층에서 진행되고 있는 주먹감자라면 팝업 스토어는 오는 구 일 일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재밌는 즐길거리를 찾고 계시다면 이 점 꼭 기억하시고요. 주먹감자라면 펀치기계나 두더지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구입하셔야만 참여할 수가 있지만 스티커 사진이나 주먹감자라면 스프를 시향해볼 수 있는 시향 코너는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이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깜짝 이벤트 소식 전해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디씨즈서울이 열 번째 에피소드를 맞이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주먹감자라면 팝업스토어 이 패키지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세한 이벤트 관련된 상황은 더보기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시고요. 저 노이와 디씨즈서울은 또 새롭고 재밌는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